건양대학교병원 이비인후과 김종엽입니다. 비염 때문에 저를 찾아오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영상입니다. 비염 치료 여기저기서 많이 받아보셨죠? 그런데도 아마 좋아지지 않고 증상이 계속 반복돼서 대학병원에 있는 저까지 찾아오셨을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비염을 한 번에 어, 치료할 수 있는 약을 제가 가지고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수술도 그래요. 비염 수술은 증상을 조절하기 위한 수술이지 완치를 위한 수술은 아닙니다. 아직까지 전 세계 어디에도 음, 비염을 완치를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는 수술적 방법은 없습니다. 발견하면 노벨상 받을 텐데요. 저도 아직, 어, 방법은 없고요. 대신에 비염은 관리 요령을 제대로 습득하시면 잘만 관리되는 비염은 마치 비염이 전혀 없는, 어, 알레르기 체질이 아니신 분들처럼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어, 제가 도울 수 있는 부분 틀림없이 있습니다. 비염 치료에 대해서는 저는 자주 뵙지 않습니다. 비염이라는 게 자주 본다고 해서, 어, 빨리 치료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다른, 어, 축농증이라든지 부비동염을 말하죠. 이런 경우에는, 어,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좀 더 자주 보면 치료 기간이 좀 짧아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비염은 그렇진 않아서 저는 대략 이 주 간격으로 한 두 번 정도 환자분을 뵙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어, 첫 이 주 동안은 약을 처방을 해드리고요. 약은 어느 병원에서 쓰이는 여타 다른 병원에 쓰인 약들과 거의 비슷한 약입니다. 항히스타민제와 이제 비강수축제 그리고 이제 비염 스프레이 이런 것들을 뭐 이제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고려해서 처방을 해드리는데요. 항히스타민제는 콧물을 말리는 약입니다. 어, 가끔 졸리는 특성이 있어서 약이 독하다 이런 오해를 많이 하실 수가 있는데 항히스타민제는 독한 약은 아니고요. 장기간 복용에도 크게 부작용이 있는 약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고 드셔도 괜찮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하지만 어느 병원 약은 콧물이 잘 마르고 효과가 좋은데, 효과가 좋은데 어, 어느 병원은 또 아니더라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실제로 그런 환자분들을 많이 경험합니다. 제게 받은 약이 정말 너무 좋다 해서 저한테만 오시는 환자분들이 있는가 하면 틀림없이 저한테 받은 약이 또 효과가 없다고 다른 병원을 가시는 환자분들도 한두 분은 또 계실 겁니다. 이게 항히스타민제가 본인의, 어, 본인과의 궁합이 어떤지 전문 용어로는 감수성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저는 그냥, 어, 설명 이해하시기 쉽게 체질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환자분과 체질이 잘 맞고 궁합이 잘 맞는 약은, 어, 약이 독하지 않아도 환자분 증상을 개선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고요.
그와 별개로 환자분 체질과 잘 맞지 않는 약은 어, 약을 먹어도 오히려 졸린다거나 이런 부작용은 있을 뿐더러 어, 부작용만 있고 증상 개선에는 별로 효과가 없는 약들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약을 제가 처방해드린 약이 만약에 한 삼 일을 복용해도 전혀 개선 효과가 없다라고 하시면, 아, 이 약은 나한테 구감이 잘 안 맞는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예약 제가 잡아드린 날짜보다 좀 더 일찍 방문하셔서 약을 조절해 가시는 것도 증상을 빨리 개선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비염 치료에서 첫 번째는 어, 투약 치료가 아니고요. 제가 같이 처방해드리는 비염 스프레이 치료입니다. 비염 스프레이는 스테로이드 성분의 국소 분무형 제제인데요. 스테로이드가 들어가니까 간혹 아, 이거 약간 독한 거 아니냐 싶어서 아이들에게, 아이들한테 처방해주면 특히나 또 잘 사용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국소 스테로이드, 그 국소형 스테로이드, 코에다가 뿌리는 스테로이드는 먹는 스테, 스테로이드 약들과 달리 전신 흡수율이 굉장히 낮아서 염려하지 않고 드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는 어, 몇몇 종류의 국소 스테로이드 제제에 대해서는 이십사, 생후 이십사 개월부터 사용을 허가할 정도로 굉장히 안전성을 인정받은 약이니까요. 절대 염려하지 마시고 꾸준히 뿌려주시고요. 단 스프레이 제제의 가장 큰 단점은 한국 사람들 그 급한 성미에 잘 맞지 않는다는 건데요. 약을 뿌리고 나서 짧게는 삼 일, 길게는 일주일 정도 뿌려야, 어, 약의 그 스프레이를 통한 약의 효과가, 어, 어느 수준 이상으로 올라옵니다. 때문에 처음에 한두 번 뿌려보고 아, 이게 효과도 없는데 이렇게 버리지 마시고 제발 제가 예약을 잡아드린 날까지는, 어, 충분히, 어, 뿌리고, 어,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방법대로 뿌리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뿌리실 때요, 코를, 어, 콧구멍에 넣어가지고 이제 위를 향해서 뿌리셔야지 코 뒤를 향해서 뿌리시게 되면 목 뒤로 약이 그냥 훌훌 넘어가 버리는 어, 효과가 있어서, 어, 바람직하지가 않고요. 왼쪽 코, 오른쪽 코를 코 안에 분무하실 때는 코 안에다 넣어서 왼, 그 오른쪽 눈, 눈꼬리 쪽을 향해서 뿌리시는 게 가장, 어, 정확하다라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요, 뿌리실 때 억 소리를 내보세요. 억. 억 소리를 내면 입천장이 목 뒤를 딱 막고 코 뒤를 딱 막거든요. 이 상태에서 억! 이런 식으로 뿌려줘야 코 안에 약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코 점막에 많이 흡수가 됩니다. 간혹 코 안에 골고루 뿌려지라고 뿌리면서 이렇게 들이켜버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안 깊이, 어, 뿌려지라고. 그런데 그렇게 하면 오히려 기도로 약이 금세 넘어가 버려서 코 안에 뿌려지는 양은 오히려 적어진다. 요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스프레이를 꼭 뿌리시고요. 그리고 제가 증상이 심한 분들에게는 처음부터 비강 세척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는데요.
비강 세척은 코에 생기는 모든 질환에 한결같이 도움이 되는 아주 좋은 코 관리 습관입니다. 생리식염수로 코 세척을 하시면 코 안에 있는 여러 염증 물질들이 깨끗하게 헹궈지기 때문에 증상 개선에 틀림없이 도움이 되고요. 이건 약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해도 몸에 전혀 해가 없습니다. 많이 할수록 좋죠, 거꾸로. 어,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나 이렇게 오히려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나 또는 다른 여러 지병이 있으신 분들께는 세척을 좀 많이 권하는 편이고요. 세척을 하실 때는, 어, 코 안을 이제 세척을 하신 다음에 제가 아까 처방해드린 스프레이를 뿌리는 게 순서입니다. 저희가 세수한 다음에 로션을 바르잖아요. 그죠? 로션 바르고 세수해버리면 약 다 씻겨버리죠? 마찬가지로 세척을 해서 코 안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스프레이를 뿌려주시고요. 처음에 효과가 좀 없는 것 같아도 예약 날짜까지는 꾸준히 잘 뿌리고 오시면 약, 어, 그 다음에 약을 중단하는데, 제 치료는 먼저 어, 초기에 효과가, 효과가 없으면 너무 힘들어들 하시니까 약과 스프레이를 되게 처음에, 첫날 진료 보실 때 같이 처방을 해드리고요. 증상이 좋아지면 약을 먼저 중단합니다. 스프레이만 유지하고요. 그 다음 치료 목표는 스프레이도 중단하는 겁니다. 어, 이렇게 치료를 하게 되고요. 어, 알레르기 검사가 비염 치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틀림없는데, 간혹 너무 쉽게 비염이 치료되는 분들까지 알레르기 검사를 안 바라는, 어, 문제가 간혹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첫 방문 시에는 검사를 바로 권해드리진 않습니다. 단, 다른 병원에서 이미 많은 치료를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알레르기 검사를 해보는 게 좋겠다라는 소견을 듣고 내원하신 분들께는 당일 처방해드리니까 혹시 그런, 어, 소-, 이야기를 듣고 제게 오신 거면 진료 시작 전에 알레르기 검사를 받아보고 싶어서 오셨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